안녕하세요. 필조은치과 대표원장 윤종필입니다. 진료받으신다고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술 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회복기간과 임플란트의 성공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래 쓰는 임플란트, 장기 관리의 핵심만 콕 집어 정리해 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평소 양치부터 정기검진, 습관교정, 이상 신호까지 실전 팁 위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임플란트에는 치주인대가 없어서 치아에 비해 충격 흡수력이 약하고 보철과 잇몸이 만나는 경계에 음식물이 특히 잘 낍니다. 여기부터 관리가 중요합니다. 먼저 칫솔의 경우 부드러운 모를 쓰시고 잇몸에서 보철 쪽으로 쓸어 올리거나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짧고 가볍게 힘주어 문지르기보다는 여러 번 가볍게 하시는 게 잇몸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치실, 치간칫솔, 워터픽 같은 구강보조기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에 가깝습니다. 치실로 경계면을 먼저 깨끗이 만든 뒤 치간칫솔로 보철 아래쪽과 사이 공간을 꼼꼼히 관리합니다. 치간칫솔은 사이즈가 크면 잇몸을 자극하니까 사이 공간에 딱 맞는 크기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치실이나 치간칫솔 사용이 힘드시다면 워터픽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내 관리의 사각지대를 확인하려면 치과에 내원하셔서 착색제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놓치는 구역이 눈으로 바로 보입니다. 그날부터 양치가 달라지실 겁니다. 아픈 데 없는데 꼭 가야 하나요? 라고 많이 물으시죠? 임플란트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조정해야 수명이 길어집니다. 권장 주기는 통상 6개월에 한 번, 연 2회 받아주셔야 합니다. 내원 시에는 물리는 힘이 임플란트에 과도하지 않은지, 나사 풀림이나 미세 균열이 없는지, 붓기, 출혈 등 잇몸 염증 신호가 없는지, 양치질과 치실, 치간칫솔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계신지에 관련하여 재점검하게 됩니다. 작은 이상은 초기에 잡을수록 치료가 간단하고 회복도 빠릅니다. 이미 치과에서 정기검진 예약을 통해 잘 관리해 드리고 있으실 텐데요. 치과에서 혹시 놓치더라도 잘 관리받을 수 있도록 스스로 신경 써야 합니다. 스케줄 앱을 이용해 정기검진을 반복 일정으로 걸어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를 꽉 무는 습관, 수면 중 이갈이는 임플란트 나사 풀림과 보철 파절의 대표 원인입니다. 밤에 일어나 보면 턱이 뻐근하다, 아침에 관자놀이가 묵직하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맞춤형 나이트 가드를 고려해 보세요. 나이가 드는 것에 순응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젊어서는 하루 이틀 밤새면서 놀기도 하고 일도 하지만 나이를 먹고 똑같이 생활하지 않듯이 여러분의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껴 쓰고 잘 관리하는 만큼 오래 쓸 수 있으니 유해한 생활 습관은 피해 주세요. 다음 신호가 보이면 참지 말고 점검 받으세요. 불쾌한 냄새, 금속맛 같은 이상한 맛, 씹을 때 미세한 흔들림 느낌, 지속적인 통증, 잇몸 붓기, 출혈, 열감 등의 증상이 보이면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쁘셔서 당장 내원이 어렵다면 우선은 치과에 연락을 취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대처가 예후를 좌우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임플란트 수명 연장 루틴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개인마다 구강 상태와 생활 습관이 다르니 진료 시 편하게 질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일상과 식사가 오래오래 편안하도록 안전한 관리 방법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조은치과 윤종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